엄마, 여긴 어디야?
응?
여기
잠수함 타러 가는 길.
잠수함?
응.
아, 잠수함.
하영이가 서지가 말한 잠수함 타러 갑니다.
야, 물고기랑 물고기.
그럼 우리 뭐 타러 왔어?
왜 타러 왔어? 왜? 왜 타러 왔죠?
배 타러 왔어? 배 타고 뭐 탈 건데?
잠수함? 엄마.
관광을 시작하여 잠수함 관광 분야 세계 최초 ISO 9001 인증을 받으며 세계 잠수함 발생 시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여러분이 직접 구명조끼를 착용해 주시고 질서정연하게 퇴선한
후에 봐. 야. 서진이도 봐봐. 안 보여. 엄마 옆에 있어봐. 우리 뭐 타러 가?
비행기.
잠수함.
엄마가 찍어줄게요.
엄마, 나도 찍어줘, 바다.
잠수함 왔어, 해나.
그런데 왜 물고기는 없어?
앉아. 이제 나올 거야.
아, 우리 어디 와 있어?
지금
잠수함 와 있지.
아무도 안 보여.
이것 봐, 서진아, 여기가 우리가 위에 있던 데고 이제 우리 밑으로 내려온 거야.
아빠!
자, 저희 잠수함 완벽하게 잠수를 했습니다.
아, 아빠 줘 이제. 줘.
아빠 맞아 찍어.
이제 TV 모니터를 보시면 저희 다이버의 모습이
아빠 맞아 찍어줘. 그런데 왜 안 내려가?
내려가고 있어.
서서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석을 변경해 가면서 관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저거 봐, 해나.
자, 손님 여러분들 머리 위쪽을 한번 보실게요. 머리 위. 네, 실내등이 켜져 있는
미터 깊이에서 서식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닷속으로 잠수해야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해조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인사해줘, 해나. 인사, 안녕해줘. 안녕해줘.
최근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되며 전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와. <laughs> 자.
나오면 좋겠다.
제주 해녀. 여러분들은 해녀들의 작업 감태는 10m 깊이에서 서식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닷속으로 잠수해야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해조류 중에 하나입니다.
인사해줘. 인사해줘, 해나. 인사, 안녕해줘. 안녕해줘.
최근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되며 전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와. <laughs> 자.
또 나오면 좋겠다.
있는 제주 해녀. 여러분들은 해녀들의 작업을 상상하실 때 주로 소라나 전복, 해삼 등을 채고기 떼를 감상하실 수
엄마.
또 오신다.
있습니다. 바닷속에서 잠수함의 이상 여부를 살펴보고 여러분의 관람을 도와주고 있는 다이버가
우와.
우와.
선상 밖으로 지나갈 텐데요.
물고기 엄청 많다.
오랜 시간 문섬의 물고기들과 교감하며 지내온 다이버가 물고기들과 바닷속을 자유롭게 유영합니다.
애기한테 대왕이야. 나기 맞지? 봐요, 봐요.
반갑게 손을 흔들어 인사를 나눠보세요.
방금
작은 입을 오물거리며
우와, 저 뭐야?
진짜.
노래하는 듯한 자리돔떼는 마치 바닷속 합창단 같습니다.
엄마 대왕 물고기.
저기 뭐야, 아인아?
제주에서 가장 사랑받는 물고기인 자리돔은 회나 구이, 젓갈 등 조리법이 다양한 만큼 어떻게 먹어도 맛이 좋아 제주를 대표하는 특산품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에? 나 대왕 물고기는 없어. 진짜 저기 작은 물고기 있어. 엄마 애기 이렇게 안 나와 사람이.
사람 저기 갔어.
꽃중의 여왕, 장미와 그 모습이 흡사해 장미돔이라는 별칭이 붙은 금강 바리돔은
엄마 사람 또 나와? 애기 이렇게 안 나와.
우와, 또 돌돔이래.
지역에 따라 줄무늬가 있어서 줄돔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입 주변이 돌처럼 단단해 소라나 전복,
또 나온다, 또.
또 온다, 또 온다, 예.
성게 껍질을 깨고 내용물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아, 하지마. 아, 제가 물고기 주고, 먹이 주고 있나 봐.
자, 저희 다이버는 얼룩말처럼 줄무늬가 되어 있는 물고기도 보여지는데요. 이 물고기는 바로 돌돔이라는 물고기가 되겠습니다. 다른 지방에서는 줄무늬가 있다고 해서 줄돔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난파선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하나를 보여드릴 텐데요. 영상 속의 난파선의 모습과 실제의 난파선의 모습을 비교하시면서 관람하겠습니다.
엄마 해답이 왜 없어? 이제 난파선.
이제 여러분은 수많은 사연을 간직한 채 바다 밑에 가라앉아 있는 난파선과 마주합니다.
엄마 해답, 내가 기대하는 난파선. 엄마 왜 집이 내 안인데 아무것도 없는데?
과거 원양어선이었던 이 난파선은 바닷속을 오염시킬 수 있는 유해물질을 제거한 뒤 인공어초로 설치한 것입니다.
엄마 해적들은 왜 없어? 죽었어? 어떻게 죽었어?
바다 밑에서 물고기 신도시가 된 난파선.
왜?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해저 생명들의 놀이터이자 보금자리가 되었습니다.
근데 왜?
물고기 있다.
인공어
우와.
수심계 수심 약 40m까지 내려오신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엄마 왜 보물이 없는데?
수심 40m, 아파트 층수로 약 15층에 해당되는 깊이가 되겠습니다.
저기 보물 서진아.
수심 40m대 난파선을 지나서 수심 30m 바다의 꽃이라고 불리는 산호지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와.
자, 이제 현창 밖을 보시면 산호의 모습이 천천히 보여지는데요. 자, 이제 절벽과 많이 가까워졌네요. 자, 함장님 불 켜주세요. 자, 지금 보시는 산호, 바다의 꽃이라고 불리는데요. 지금 보시는 산호의 이름은 육상의 맨드라미 꽃을 닮았다고 해서 분홍바다 맨드라미 산호라고
우와.
엄마 왜 밖에?
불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잠수함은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산호의 모습을 보실 수 있도록 잠수함의 앞 뒤로 이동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산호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아. 엄마 이리 올라가야지 나와?
사진
이제 수심 30m 지점에서 알고 계셨나요?
저 보고 있어. 서진아, 저거 봐.
바다에 뿌리를 내리고 사는 산호들은 사실 방장동물과에 속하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나 물고기 안 돼.
산호는 동식물성 플랑크톤을 폴립이라는 촉수를 사용해 잡아먹는다고 하는데요.
아, 좀 이따. 서진아, 상어 본대.
유심히 살펴보면 먹이 활동을 하느라 몸을 활짝 펴고 있는 산호가 있고 소화시키기 위해 몸을 웅크린 채 쉬고 있는 산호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어? 응, 상어 본대. 아까 상어 있는데 나갔대? 엄마 상어 들려. 응, 안 보여.
이 아름다운
와.
왜 안 왔어?
서진아 좀 찍어줘. 찍고 와봐.
아유, 잡지 마. 이게 위험해.
어떻게 찍어? 엄마.
저 밖에 찍어. 찍고 있는 거야, 찍어. 다 찍으면 아빠 줘.
찍고 있는데.
자, 아빠 찍고 있어. 서진이도 유치원 보낼 거 이렇게 해야지.
자, 사진들 많이 찍어 보셨나요? 자, 저희는 아쉽지만 이제 해저 관람을 끝내고 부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앉아.
엄마, 이거 올라가야.
자, 저희 잠수함은 잠수할 때보다 부상할 때가 조금 더 빨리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산호의 모습을 보시면서 저희 본 잠수함 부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노란 색깔이야.
어?
노란색.
갈 거라고 얘기했다, 서진아.
엄마, 여기만 가는 거 아니잖아.
거기 와봐.
자, 이제 양쪽으로 편안하게 앉아주시고요. 네, 사다리 밑에 계신 분들께서는 조금 이동을 부탁.
엄마, 여기 우리한테는 근육이 없잖아요.
밝아졌다 이제.
엄마, 내 이거 거예요. 그런데 다 부셔져.
일로 와.
왜 안 가져?
귀 아파. 귀.
와우.
콜록콜록 있어요? 아, 끝.